나 공성병기 꺼내고 있어요.
어, 나 꺼냈어. 저 앞에 휴식시켜놔.
어, 아, 저 휴식시켜놨죠.
어, 삼십 미터.
어, 일 분 남았다.
이 분 남았는데?
응, 나는 왜 일 분 남았지?
시계 일 분 빠른 거 아니냐? 십삼 분인데 지금?
아, 요새로 보면은 일 분 남았다 하거든요. 담력이제.
이게 일 분 몇 초 남은 거라서 그래.
어,
내 주면서 모두 내 거. 처음에는 어찌나 가난했던지 온 식구가 툭하면 굶어 도로록 도로록 아이들 배속이었으니 매일 청소리가 들릴 정도였어. 도로록 도로록 배하고파서 또로록 도로록.
아, 이거 졸려가지고.
어, 어느 날 손에
졸려가지고.
시작하면 알려줘요.
응? 지금 사십 초 남았어.
오케이.
함께 주무실까요?
네, 연락 없어요. 아, 전화가 없는데. 갈게.
출발했어, 수펑아.
네.
네.
와, 안 보인다, 길이.
안 보여, 안 보여.
아, 사- 공소변기 없었어.
왜 이리 늦냐, 혼자야.
막혀가지고. 왼쪽, 왼쪽.
얘 이거 별개만 생성자. 니 죽을라.
피치였지.
거기 막 여기로 왔어야 되는데. 성문 쪽에 붙은 뭐
에이, 뭐, 어쩌겠어요.
내가 다 잡았다.
버스 달달하네.
아, 처음으로 노변신으로 하네.
오늘 또?
아, 오늘 처음으로 노변신. 매번 변신하다가.
이거 경로 때 빠져리.
경로 때 몇 미터지, 이거?
음, 한 이십 미터?
어, 오케이.
그거 아니면 그 이름 뭐라 하노? 뒤로 가든지 어글자 그러니까 보는 방- 뒷면으로 가든지. 어, 임영웅이 잘생겼네.
임영웅?
어,
나 존나 꼬라지 보기 싫던데.
맞나. 아, 계속 보니까 귀엽네.
아, 근데 그런 스타일 존나 안 좋아해.
나도 안 좋아하는데.
줄게.
응.
어, 얘 초대 줄래요?
어? 니?
강냉이, 강냉. 불쭉 줄게.
<laughs> 죽어서 왔네.
수장 있나 이거? 잠깐만 기다려봐.
어차피 수장은 주변이라서 안 들어온다, 우리한테.
기다려, 기다려봐요.
니 스팡이 안 하나?
급하게도 해요. 두 캐릭 하고 있어요. 얘 한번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궁금해서.
두 개 다 한다고?
예, 예.
야, 대단하다.
얼마 남았지? 형 일로 와봐. 아, 잠깐만. 내 옆으로 잠깐만 와봐. 잠시만. 조금만 있다. 한 이십 초 남았을 때 줄게.
응,
간다. 들어가라 제발. 오케이, 형 들어왔고.
난 안 들어왔어.
오케이 오케이. 형 처음부터 딜하면 안 돼. 알지? 알지? 반사인 거?
응, 응.
오케이. 떠요 이제.
나 불쭉 들어왔는데, 누나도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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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축은 다 들어오고.
아니, 수장, 수장. 아니, 딜 노.
네.
됐다.
응,
신양 피가 비슷하네.
응?
신양 피가 비슷하네요. 내가 지금 두 쿨랑 하고 있거든.
응.
어, 둘이 동시에 까지네. 그 개그가 좀 빠르긴 하다.
어, 경농. 비인 소리 존나 많이 나던데.
음. 사천사십.
누나 들어왔을까요?
음. 들으면 안 돼. 우리 성물을 좀 작게 먹어서 내가 봤을 때 한 두 개, 세 개일 거야.
아, 내가 아까 전에 선물 너무 못 쳐가지고.
우리 국민들과 함께 해왔습니다.
청금 하나 들어오네.
어?
다섯 개다, 야, 다섯 개.
청금 하나 들어오네. 정령.
맞아.
야, 들어오는 게 어디고, 야.
그러니까
투클라로 대단한데?
그러니까.
존나 웃기네. 역시 정령.
그 설, 다섯 개 들어왔어?
다섯 개야, 다섯 어, 어.
잘 들어왔네. 누나 버스 잘 탔습니다.
잘 들어오네. 어?
버스 잘 탔습니다.
아이, 이제 제가 버스 탔지 뭘 버스 탑니까?
뭐, 지금 뭐 하는 게 있겠습니까, 누나?
아닙니다.